오늘도 신나게 달릴 준비 되셨나요? 신기하고 재밌는 영상들 준비해봤어요. 거북이도 위급하면 빠른 거 아시나요? 거의 점프해서 날아가네요. 가볍게 밀쳤는데 괜히 쓰레기 됐어요. 고인물의 농구 실력은? 쓰레기통에 멋지게 버려보겠다는 선생님. 다시 받는 것도 대단하네요. 동료에게 조금만 더를 외치는 남자. 동료가 강아지였네요. 중국의 필터 기술 근황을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이건 말도 안 되네요. 사진도 아니고 영상에 저 정도라니. 남자가 뭔가 각을 보는데요. 출입문이 닫힌다는 소리를 듣고 툭 치는 남자. 혼 좀 나야겠어요. 비둘기들을 약 올리는 것도 모자라서 치킨 너겟까지 먹는 남자. 유리만 없었다면 어찌 될지 궁금하네요. 비둘기 똥이라도 맞겠어요. 요즘 저런 트랜스폼 가구 많죠? 자연을 찍으려 한 건데 자연스러움까지 찍혔어요. 콘서트에서 저렇게 이기적인 사람들이 또 있을까요? 상어보다 무서운 게 등장할 예정이에요. 바로 빡친 와이프죠.
누군가 흑마술이라도 시전했나봐요. 아래서 일어난 폭풍과 만나는 게 장관이네요. 이번엔 용암 분출 장면이에요. 디아블로라도 깨어나는 걸까요? 프리다이빙을 하는 미녀들만 감싸안은 문어. 촉수가 어디로 향하는 거죠? 저거 문어 아닌 것 같은데요. 아주 제대로 감쌌네요. 문어로 태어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